안녕하세요. 어제 미국 증시가 좀 쉽지 않았습니다. 그쵸? 장 초반에 조금 횡보하다가 빠지고 다시 회복하는 모습을 보이다가 또 장 마감 한 4, 50분 남겨놓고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쵸? 그래도 뭐 다우하고 S&P는 조금 버텨줬는데 이 나스닥 쪽하고 그 다음에 러셀 쪽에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 네, 1.7%. 그러니까 요 기울기만 보면은 순간적으로 좀 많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좀 약간 멘탈이 흔들리신 분들도 계셨을 거고, 왜냐면은 또 이 나스닥에 편중되어 있는 종목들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한국에서 이제 해외 주식 하시는 분들, 특히 이제 젊으신 분들. 그래서 좀 요때 좀 어려운 시간이 됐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와중에 지금 그 얀센, 존슨앤존슨이 자기네들 경쟁사 머크거든요. 머크하고 이제 파트너십을 좀 맺기로 했대요. 그래갖고 최근에 내놓은 그 한 번 투약 받는 코로나 백신, 그거를 생산을 ramp up을 하겠다. 그래갖고 실은 그 6월까지 100 million어치의 백신을 생산하겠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거를 지금 이렇게 함으로써 5월까지 100 million, 그러니까 이렇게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좀 앞당겼다. 그래서 굉장히 이 백신 쪽도 가속이 이제 붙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데, 그러면 이건 굉장히 좋은 뉴스잖아요, 그렇죠? 그런 좋은 뉴스인데 또 증시가 좀 이렇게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리프트 있죠, 리프트. 차량 공유 서비스 리프트가 어제 SEC 쪽에 뭔가 업데이트 filing을 좀 했거든요. 근데 그래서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자기네들 지금 ride share가 엄청나게 좋다, 그런 얘기를 filing 했어요. 그러면서 2월 마지막 주, 그러니까 2월 28일 주죠. 요때가 작년 2020년 3월 이후 가장 busiest, 바쁜 한 주가 됐었다. 그러면서 그 daily ride 상승이 이게 daily ride가 플러스 4%씩 늘었다. 그러니까 하루에, 이 얘기는 뭐냐면 하루에 가령 1000명이 타면은 2월 달에는 1,040명씩 탔다는 거예요. 매일같이. 그럼 엄청나게 많이 는 거죠. 이게 매일같이 보세요. 누적 개념을 보면 굉장히 많이 는 겁니다. 그래서 그 주가가 장마감 후에 확 올라간 모습을 보였어요. 그쵸? 지금 이렇게 59.20, 여기가 59.20이거든요. 이렇게 지금 애프터에서 마감된 부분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향후 그 guidance도 그 SEC filing에 좀 내놨는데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자기네들 그 EBITDA 손실도, EBITDA loss거든요. EBITDA loss도 Q1에는 줄어들 거다. 이런 얘기 했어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내용을 SEC에다가 filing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뉴스니까 요건 좀 잘 그냥 생각을 해보세요. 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국내에서 많이 이제 인기 있는 종목들을 여기 나열을 해봤어요. 보면 엔비디아부터 AMD, 테슬라, 니오, CCIV, 스페이스, 나노디멘션 이런 이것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이게 3D printing 관련된 건데 이런 건 아마 아크 영향이 좀 클 것 같아요. 그쵸? 아크. 테슬라는 워낙 이제 유명하니까 많이 갖고 있을 거고, 전기차 섹터 하면 또 니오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루시드 모터스랑 이제 역합병 하겠다고 발표한 CCIV 요 SPAC도 많이들 갖고 계시죠. 그리고 이제 AMD도 갖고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엔비디아도 지금 많이 갖고 있을 겁니다. 근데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실적도 굉장히 좋게 나왔는데 지금 계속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그쵸? 네, 그에 따라서 AMD도 똑같이 분위기를 좀 타고 있는 것 같고, 지금 테슬라, 니오, CCIV 이거 다 EV잖아요. EV. EV 섹터가 약간 조금 모멘텀을 약간 잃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게 얼마큼 더 잃을지 아니면 여기서 다시 반등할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저도 모르니까. 그리고 요런 부분도 스페이스, 나노디멘션 요런 것도 실은 이게 우주 관련된 거기 때문에 이것도 지금 valuation 자체가 굉장히 높거든요. 네. 요거는 지금 delay도 있고, 그죠? 다 어떻게 보면 speculative한 종목들이에요. 실제로 이게 성공할지 성공 못할지 아직은 모르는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 위험 부담을 안고 이런 거는 투자를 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실은 이런 종목에서 10% 폭락하고 20% 폭등하고 이런 거는 밥 먹듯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제 생각에는 너무 이제 크게 받아들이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어차피 변동성이 확확확 변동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고 이 VIX도 그냥 점잖게 올라갔어요. 3%, 그쵸? 이게 무슨 20%, 30% 막 폭등한 게 아니고 3% 정도. 그리고 이 나스닥의 VIX를 측정하는 거죠. VVI, VXN, VVIX 이거는 이것도 5% 정도밖에 안 움직였다. 요걸 좀 보시면 되고, 어제 보면 뭐 채권이 뭐 폭등하고 그런 건 없었어요. 그쵸? 채권은 잔잔했습니다. 그쵸? 잠잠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어제 로켓이라는 회사, 이게 뭐죠? 부동산, 모기지, 그쵸? 대출 관련된 회사예요. 이게 작년에 이제 상장을 했는데 이게 SPAC으로 상장했는 건지 아니면 IPO를 통해서 상장한 건지 기억이 없습니다. 근데 이게 또 그 게임스탑 뭐 다음 타자로 좀 회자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미국 개인 투자자들 사이에서. 그래서 여기에 뭐 숏 스퀴즈다 하면서 막 또 엄청나게 들어갔고 어제 하루에 70 몇 프로 올랐다가 좀 빠진 모습 보였어요. 그쵸? 여기가 70 몇 프로였을 거예요. 그리고 애프터마켓에서 약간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 근데 이거를 볼 때는 그냥 아 이렇구나 하고 보는 게 아니고 여기에 그 옵션 부분을 좀 봐주는 것도 필요해요. 그래서 얼마나 지금 이 로켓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들이 뭐 수요가 많은지 이 옵션 콜 시장을 보면 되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3월 26일 만기되는 콜 옵션들인데, 이제 옵션을 잘 모르시면은 제가 이야기하는 거 이해 좀 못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건 괜찮습니다. 왜냐 좀 어려워요, 개념들이. 근데 보면은 이 스트라이크 프라이스가 이게 등가거든요. 이게 35불에 26일 날 이 주가가 끝나면은 그냥 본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26일 날 이거보다 위에 있으면 플러스 돈을 받는 건데, 여기에 보면은 여기 있거든요. Ask라는 게 있어요. Ask가 있고 라스트. 그래서 어제 세션에서 이 35불짜리를 11.35를 더 주고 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어떻게 되느냐. 약간 그 옵션 공부를 하는 건데 46.35가 되겠죠. 네. 그래서 요거를 35불짜리 3월 26일 날 만기되는 35불짜리를 나는 11.35에 사는 거예요. 결국은 3월 26일 날 가격이 46.35 이상이 돼야 돈을 버는 거예요. 돈. 가령 50에 끝났다. 그럼 50 빼기 46.35 그러면 얼마가 되죠? 여기 3.65가 되죠. 예, 곱하기 100을 해줍니다. 예, 미국 옵션은 100개씩이에요. 그러면 얼마 버는 거예요? 그러면 365불을 버는 거예요. 그쵸? 한 계약당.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이런데 지금 이게 이렇게 폭등했기 때문에 요게 가능성이 있어요. 그쵸? 예, 이게 더 오르면은. 근데 이걸 계산해 보니까 제가 이제 시뮬레이션 해봤거든요. 게임스탑 좀 얘기할게요. 이 50불 strike price가 됐을 때 이 프리미엄이 얼마 정도 될까 대충 역산을 해봤는데 이게 뭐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이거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혹시 옵션 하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요게 대략 한 요거죠, 그죠? ask 3불, 한 3불에서 3불 20전 사이가 될 것 같아요. 그러면 50불짜리 strike price 콜 옵션이 3불, 3불 20전 굉장히 비싼 거예요. <laughs> 굉장히 비싼 거기 때문에 요거 뭐 확인하실 수 있는 분들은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좀 굉장히 비싸다. 그래서 굉장히 이 로켓에 대한 약간 수급이라고 할까요? 수급? 수급이 좀 엄청나다. 이렇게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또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요. 근데 이 로켓이라는 이 종목은 현재 그냥 뭐 valuation 또는 가치 이거 상관없이 지금 수급에 의해서 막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뭐 게임스탑처럼. 그래서 제가 게임스탑을 마지막 장표로 갖고 왔는데 이걸 왜 갖고 왔냐면은 뭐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예, 주가의 숫자가 보입니다. <laughs> 그쵸? 하여튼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